에서 시상식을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께서는요, 16번째를 16번째를 맞이하고 있는 대한민국 연예예술대상 시상식을 함께 하고 계십니다. 네, 어서 오시죠. 축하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해미 씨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뮤지컬 배우시죠?
자, 16회 대한민국 문화예술대상 축하드립니다.
네, 로미오 앤 줄리엣, 지킬 앤 하이드 등에서 빛나는 연기를 보여주신 민영기 씨, 그리고 박해미 씨 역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뮤지컬 배우시죠?
두 분 축하드리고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계신 수고하셨고요. 수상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기 오늘 정말 아름다운 밤이에요. <laughs> 이 자리에 지금 우리 민영기 씨하고 제가 이제 뮤지컬 부분에서 상을 받게 됐어요. 저는 20년간 뮤지컬 하면서 처음 상 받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뮤지컬을, 그러니까 무대를 버리지 못하는 거는 저보다도 무대를 사랑하시는 관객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무대를 지킵니다. 영원히 죽을 때까지 목숨 다하고 무대에 제 생명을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열심히 하는 뮤지컬 배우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두 분 다시 한번.
자, 우리 현숙 씨 부분, 네, 수상을 우리 실버팀의 네, 한병규 사장님께서 시상하겠습니다. 우리 축하드리고요. 현숙 씨, 올 한해 우리 성인가의 발전을 위해서 그야말로 여러 현장에서 불철주야 노력했던 주인공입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현숙 씨 수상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쪽으로 가시면 돼요. 네. 자, 한만규 사장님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현숙 씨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수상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부족한 저에게 늘 이런 훈상을 주셔서 늘 감사하고요. 여러분 모두 함께 같이 하고 싶고요. 그리고 대한민국 문화예술상에 모든 분들 늘 새해에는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러면 먼저 영화 뮤지컬 부분부터 시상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뮤지컬 제작자 상이 되겠습니다. 수상자는 황규학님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공연기획사 컬처피아 대표 황규학 씨. 손대는 작품마다 요즘 대히트죠?
네, 추억을 팝니다. 팝코스 그리고 진짜 진짜 좋아해 등의 작품을 직접 기획 연출하신 황규학 씨입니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리고 큰 네, 축하합니다.
네.
네, 더 큰 발전이 계속해서 있기를 바랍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수상 소감 좀 간단히 청하도록 할까요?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황규학 씨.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좋은 작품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